조선시대의 27명 왕 중에서는 7명의 왕만이 적장자, 적장자의 저주라고 할까요? 효명세자가 22살에 요절을 해요. 의경세자도 20살에 요절을 하는 거예요. 할아버지 세종, 아버지 문종, 단종이 죽었다. 세조에 의한 죽음이 분명하다. 현덕왕후의 복수극이 시작됩니다.
네 놈이 내 아들을 죽였으니 나 또한 네 아들을 데려갈 것이다! 왜 이렇게 막장인 거예요, 조선 왕조?
왕위 계승사가 나눌 수 없는 권력이어서 그런 거예요. 다 그런 건 아니에요.
타임머신을 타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어느 장면, 어느 왕.
저는 이제 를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. 믿을 것도 없으면서 왜 이렇게 허세를 부리셨냐. 왕과 아들의 이 왕위 계승사를 통해서 오늘날 어떤 것을 배워야 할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